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리플이 현지 시간 유월 육일 힌먼 연설 자료를 공개 예정이라고 일전 영상에서 언급드렸는데 에스이씨와 리플이 자료 공개 일자를 일주일 연장하는 요청서를 법원에 제출하면서 모종의 합의가 이루어진 게 아니냐는 찌라시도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시장 분석과 더불어 리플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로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짧게 시장 분석하고 가자면 현재 네 시간 봉 기준 수렴 구간 끝에서 추세 상단 돌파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렴 구간이라는 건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변동폭이 줄어들고 한쪽으로 힘이 모이면서 그 방향으로 강하게 움직이는 것을 의미하는데, 보통 수렴 구간은 입구의 크기만큼 움직이는 특성을 고려한다면 단기적으로 위던 아래던 유동성이 크게 공급되면서 움직이는데 상방 이십팔 점 이 케이 부근까지는 열려있는 것으로 보이고 중요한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수렴 구간 이탈해서 현재 캔들의 힘과 매수세를 실시간으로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제 리플로 넘어가서 육백삼십 원대의 매물대 막히며 하락하는 모습이고 현재 업비트 거래대금이 역대급이다 싶을 정도로 거래량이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업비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스테픈 코인 역시 애플페이 관련 호재가 나왔지만 약 오 퍼센트 상승에 그치며 큰 움직임을 보여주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그에 반해 거래대금 삼 위를 차지하는 리플은 리또속이라는 타이틀답게 소송 또한 계속 연장되는 모습이고 심지어 유월 육일 힌먼 연설에 대한 자료 일자도 연장 신청을 하면서 상승 중이던 리플에 찬물을 끼얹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리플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도 두 가지 요약해서 설명드리면 최근 트론이 내달 일 일 홍콩 법정 통화로 채택된다는 찌라시로 인해 급등했었죠. 관련 내용과 살짝 연관 있는 내용으로 보여지는데 금융결제 기술 분야에서 리플랩스는 전문성이 깊은 기업이기 때문에 정확히 시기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추가적인 상승 재료로 쓰일 확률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추가적으로 리플 측에서는 아마존 씨에프오 출신 원렌 젠스를 영입하며 이사회 이사와 감사위원회 위원장직을 겸직한다는 소식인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호재냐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존에 대한 기업 가치만 놓고 보면 오늘 날짜 기준 전세계 시가총액 오 위입니다. 우리나라 일 등 기업 삼성전자는 전세계 이십 위권 내에도 포함되지 않으며 브랜드 파워는 가히 엄청난 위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인 좀 하셨던 분들은 최근 구 페이스북 개발진들이 모여 폴리곤, 앱토스, 수이 등등 기타 프로젝트 참여 및 협업 발표를 이어나가고 곧 호재로 작용하여 해당 코인들의 가격 상승을 이루어낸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월렌 젠슨 또한 아마존이라는 큰 기업을 성장하는 데 기여했고 이제 다음 타겟은 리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유명 인사들이 리플랩스 측으로 하나둘 옮겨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것은 곧 스노우볼로 인해 리플의 성장까지도 내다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추가적인 리플 호재 및 실시간 정보 하단 더보기란 링크 무료 정보방에서 공유드리고 있고 홀더분들 다수 존재하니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